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버스, 시내버스 안에서 남성하고 여성이 두 분이, 어? 삼십 대 남성하고 이십 대 여성이 차에, 어? 기물을 부수고 파손하고 폭행을 하고 버스 기사를, 나라가 이게 참 개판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왜 이런 일이 지금 발생이 됩니까? 대한민국이 완전 지금 썩어있습니다. 어떻게 시내버스 기사를 폭행을 하고, 어? 기물을 부수고 그래 하느냐 말입니다. 삼십 대, 이십 대 같으면, 어? 기사가 아마도, 어? 나이가 좀 많을 건데, 음? 대한민국이 이래서 앞으로 대한민국 망할 수밖에 없는 나라입니다. 이것도 부산입니다. 부산. 이제는 법이 썩어있습니다. 법이 썩었으니까, 법이 사망했으니까 이런 사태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. 왜 법을 어? 망쳤느냐 말입니다. 사법부가 지금 경찰이고 검찰이고 판사들이고 전부 다 지금 엑스엑스가 되다 보니까 이 나라가 이렇게 지금 혼란이 오는 거예요. 앞으로 이 나라가 지금 봉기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. 전쟁 아닌 전쟁이 일어날 수 있어요. 이런 나라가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 말입니다. 그러고 더군다나 시내버스 기사들이 뭐 잘못한 게 있다 하더라도 기사를 폭행하고 그런 부분은 안 됩니다. 거기에 손님이 타가 있는 그 손님들은 얼마나 공포에 시달리겠어요. 그 기사 한 사람만 피해자가 아닙니다. 거기에, 어? 손님은 얼마나 그래서는 안 됩니다. 대한민국이 다시 법치로 안, 안 서면은 대한민국은 큰일 날 나라입니다.